자, 오늘은 이천이십 학년도 인하대학교 수시에 어, 무려 다섯 명이 저희 홍대 창조의 아침에서 합격을 했는데, 디자인 융합과에 세 명, 그리고 의류 디자인학과에 두 명, 이렇게 총 다섯 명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다섯 명 공통된 질문으로 어, 오픈을 해볼게요. 합격을 한 나만의 꿀팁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생각을 하자.
아, 생각을 하자. 아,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
어, 입시의 시작과 끝을 창조의 아침에서 해서 합격했습니다.
아, 네, 아부성이 짙은 발언이고요. 그 다음 가연 양?
선생님을 잘 만나야 한다.
아, 네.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된다.
창하가 답이다.
아, 네. 네. 자, 이번에는, 어, 디자인 융합학과 학생들 인터뷰에 이어서 인하대 의류디자인학과에 합격한 우리 두 학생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화여고 삼 학년 신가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명지고등학교 졸업 인혜정이랍니다.
어, 엄마랑 선생님이랑 저랑 뜻이 다 일치해서 쓰게 됐습니다.
네.
평소 패션 자체도 관심이 많았고 속옷 디자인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미술학원 처음 왔을 때부터 속옷 디자이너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꿈이 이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어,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삼 점 팔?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내신 관리는 이제 선생님들이 찝어주시는 거랑 이비에스 모의고사에 내신이랑 연계되는 것들만 다 프린트해서 다 풀어봤습니다.
삼 점 팔.
저는 내신 등급 삼 점 사 등급이고요.
네.
교과서나 수능특강 같은 것들을 여러 번 풀어보고 그래도 이해 안 되는 것은 백지에다 계속 써보면서 외웠어요.
근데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면, 우리 이천이십 학년도 의류디자인과는 일 단계에서 내신 컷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신이 약간 높아야 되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현재 고이 학생부터는 일 단계 전형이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내신 등급이 조금, 어, 떨어져도 지원이 가능하실 겁니다.
고삼 때 공부에 더 치중을 많이 했어서 재수할 때는 그림 시간에 더 많이 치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음. 아, 네.
어, 일단 선생님께서 내주신 숙제를 하고, 이제 수업 시간이 아닌 시간 외에 또 따로 나와서 자습을 하고, 의류랑 관련된 문제들을 또 몇 번 풀어봤습니다.
네. 아, 수업 시간이 아닐 때도 학원에 나왔다.
네.
학원비를 따로 청구를 하셨나요?
<laughs> 아니야.
원장님이? 아, 안 하시나요? 아주 좋으신 원장님.
네. 어, 일단 머플러랑 낙엽, 양초, 액자, 모자가 나왔는데 이제 다들 모자를 쓰는 걸로만 썼을 것 같아서 저는 모자를 담는, 낙엽들을 담는 용도로 쓰고, 이제 양초에 불을 붙여서 모자에 담긴 낙엽들이 이제 불이 붙이기 전에 긴장스러운 상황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아.
양초를 보고 뚜껑 닫히면 산소가 차단돼서 불이 꺼지는 그런 알코올 램프를 생각해가지고 한쪽 양초에는 그냥 모자를 씌우고 한쪽은 모자를 씌우지 않아 대비시켜주면서 그 주위로 주제와 연관되게 물체를 끼워 넣었어요.
아.
아마 의류 디자인과 실기가 이번에 두 번째밖에 안 돼서 궁금할 것 같아요. 그 실기고사장 분위기는 우리 가연 양 어땠나요?
그러니까 그 디자인 융합 친구들은 일 층 로비에서 봤다는데 저희는 강의실에 들어갔고 적은 인원으로 시험 봤어요.
네.
아이디어 스케치를 미리 할 수가 있었어요.
음.
시험지를 매일 많이 나눠줘서. 그래서 저희 테이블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약간 많이 웅성거렸어요.
음. 아, 좀 약간은 산만했다.
네.
일단 연진쌤과 다혜쌤의 말을 정말 최우선적으로 듣고 하지 말라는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리고 또 그 하라는 것과 별개로 제 노력이 같이 들어가니까 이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합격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가연 양도 혹시 혜정 언니한테 물어보고 싶은 질문 하나 있지 않아요? <laughs> 네. 재수한 거.
재수한 보람이 있네요.
저는 보람 있다 생각해요.
아, 그래요? 뭐?
오래 서 있고 약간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런 인내심을 견디게 해줄 수 있는 시간이 얻을 수 있었다 생각해요.
네. 음. 그죠?
저는 연진쌤과 다혜쌤이 제 그림을 항상 지적해 주신 부분을 오다부터 열심히 쓰고 그거를 항상 기억하고 시험 직전까지 읽어서 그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전 인하대 합격해서 온 거밖에.
전 제 그림을 깔아놨을 때 다른 애들에 비해서 너무 약해 보이거나 너무 흐려 보일 때가 너무 힘들어서 기억이 많이 나요.
속상하고. 아, 그걸 이제 극복을 한 거네요. 합격을 했으니까.
음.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어, 창조의 아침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한다면?
어, 한 우물만 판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혜정 양은요?
본인이 하고 싶은 것보다는 해야 하는 것과 하라는 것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자기 선생님과 학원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은 그림 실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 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수인 양 창조의 아침 후배들에게 한마디?
입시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꾸준히 열심히 하자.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서로에게 박수. 네. 감사합니다. 자, 창조의 아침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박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와! 끝.